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어, 새벽 한 여섯 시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구월 이십구일 종가가 막 끝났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어, 굉장히 혼조 구간이네요. 지금 어, 미국 일자로는 아마 오늘 그 미국 대선 토론이 이루어지죠. 어, 트럼프하고 바이든의 그 토론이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으로 여론조사에서는 바이든이 앞서고 있다고 하죠. 어, 하지만 그 사이 트럼프라 불리는 그 이게 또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그 증시는 미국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를 갖고 더 호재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할 때 지금 어, 주-, 미국 주가가 상당히 하락을 하다가 그 한 삼 일째 반등을 하고 오늘 쉬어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가 지금 궁금합니다. 지금 한국 증시는 한 거의 뭐 일주일가량 뭐 후장이죠. 이 기간 동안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 다음 주에 한국 증시가 열렸을 때 이렇게 했는데 지금 주가는 상당히 혼조 구간이지만 이 미국의 VIX, 주가의 선행 지수를 하는 이 VIX는 확실하게 주가의 상승 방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미국 VIX가 오 등급 쪽파 패턴까지 떨어졌어요. 예, 이게 선행지수 역할을 하고 주가 반대로 움직인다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확률이 어, 제가 얼마 전에도 방송했는데 미국 VIX 반대로 베팅해서 성공할 확률이 거의 팔십칠 퍼센트, 어, 제 계산에 의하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VIX는 확실히 주가 상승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혼조 구간이 하더라도, 하더라도 상승 방향으로 베팅해라, 이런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뉴스부터 봐보고, 어, VIX, 그 다음에, 어, 미국 증시 중심으로 한번, 어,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인베스팅 닷컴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에너지와 금융주 등이 좀 조정을 받고 있다, 이런 기사입니다. 음, 다우존스 지수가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 나스닥은, 어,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보면, 어, 이렇게 뭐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정장 속에서 올라가는 종목을 잘 봐야 됩니다. 일단 팡플러스에서는 페이스북이, 어, 일 점 구사 퍼센트 올랐네요. 그 다음에 반도체 쪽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요 에이엠디 이 점 팔팔 퍼센트 올리고 그 다음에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일 점 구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팡플러스에 속하기도 하고 반도체에도 속하는 엔비디아가 일 점 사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엔비디아가 어, 가장 많이 그 갖고 있는 이티에프가 유비오티라고 미국 로봇 기업입니다. 어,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이 미국의 바이오도 어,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하면 그러면 그 엔비디아가 많이 들어가고 있는 그 일 등급 종목부터 먼저 보고 어, 미국 VIX를 갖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유비오티, 엔비디아가 가장 많은 지분을 갖고 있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유비오티 어, 사 점 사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미국 로봇기업 삼 배 레버리지죠. 오늘 미국 증시 중에서 어, 미국 이티에프에서 가장 그 견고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엔비디아 비중이 가장 많습니다. 미국 로봇기업 제사차 산업혁명하고도 관계가 됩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바이오도 괜찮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LABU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 점 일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바이오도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 일 등급 종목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어, 미국의 팡플러스를 한번 봐볼까요? 에프엔지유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어, 팡플러스는 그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미국 평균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에스피엑스엘 그 미국 에스앤피 오백 어, 삼 배 레버리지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영 점 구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삼 등급 중립이 되겠습니다. 어제 비하면 등급이 하나 떨어져 갖고 삼 등급이면 상당히 혼조 구간인데, 그러면 이게 정말 이렇게 하락하다가 반등하다 지금 혼조 구간인데 이게 굉장히 헷갈리죠. 그런데 미국의 공포지수, 이 주가 반등 공포지수는 확실하게 주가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유브이엑스와이 미국 VIX, 미국 공포지수 일 점 오 배 레버리지입니다. 사 점 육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perfect attention 신호입니다. 어, 미국 VIX 공포지수는 오 등급 쪽파 패턴 하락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가는 아리까리하지만 미국 VIX는 주가의 상승을 예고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레버리지 방향으로 베팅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VIX가 그 주가, 어, VIX 반대로, 어, 주가를 갖고 움직일 확률이 거의 팔십칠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 VIX가 선행지수 역할을 한다, 이런 걸 봤을 때는 주가 상승이 그, 어, 맞다, 이렇게 최소한 그 미국 VIX를 갖고 움직이는 그 선물 옵션 세력들은 상방으로 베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중국하고 한국도 봐보겠습니다. 씨에이치에이유, 어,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어, 이배 레버리지입니다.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중국 삼 등급 중립이 되겠습니다. 한국도 봐보겠습니다. 코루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코루도 그 삼 등급 중립이 되겠습니다. 한국 시장에 가서, 어, 코스닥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코스닥 레버리지입니다. 어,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어, 이 점 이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코스닥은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지금 요 반등 국면에서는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 어, 미국 일자 기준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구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하겠습니다. 어, 미국 VIX 공포지수가, 어, 오 등급 쪼파 패턴까지 하락했습니다. 변동성 축소, 어, 가속이 유효합니다. 주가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로만 베팅하면 되겠습니다. 어, 달러 지수는 여전히 삼 등급이고요. 호주 달러도 지금 사 등급인데 계속 이, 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원자재는 혼조 구간이다. 어, 이렇게 판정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 원자재 시장은 혼조 구간이다. 이렇게 판정합니다. 먼저 주가지수입니다. 미국 로봇기업과, 어, 미국 바이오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미국 러셀 이천, 미국 팡플러스, 미국 반도체, 유로스탁스 오십, 일본, 한국 코스닥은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 H, 멕시코, 인도, 이머징 마켓, 한국 코스피는 삼 등급 중립입니다. 어, 미국 다우 삼십, 브라질은 사 등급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음, 은, 팔라듐, 어, 설탕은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입니다. 어, 금, 구리, 아연, 어, 는 삼 등급 종류입니다. 니켈, 천연가스는 어, 사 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어, 원유는 어, 오 등급 쪽박 패턴 하락이 되겠습니다. 어, 미디어 지수가 어, 일 등급 어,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어, 미국 국채는 삼 등급이고요. 달러 지수 삼 등급, 유로하고 엔도 삼 등급, 어, 파운드와 호주 달러는 사 등급입니다. 어, 달러 강세가 좀 계속 그 약화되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어, 달러는 사 등급, 엔화는 오 등급입니다. 원화 강세이기 때문에 어, 한국 증시 굉장히 유망할 것 같습니다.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어, 미국 대선을 앞두고 그 대선 토론이 있죠. 예, 이걸 보고 미국 증시가 지금 눈치 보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미국 VIX 공포지수는 오 등급 쪽박 패턴까지 하락을 하며 향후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어, 상승에 베팅해라. 어, 이런 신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미국 VIX가 맞을 확률이 반대로 투자했을 때 성공할 확률이 한 팔십칠 퍼센트라는 것을 어, 감안을 했을 때 어, 주가는 상승 기조다, 예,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즐거운 추석 연휴가 되시고, 어, 그리고 글로벌 ETF 티비에서는 미국 휴일이라 할지라도 어, 미국 증시가 오픈하는 일자는 어, 빠짐없이 시황 방송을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시청자분의 뭐 한국 증시만, 어, 한국 증시를 통해서 뭐 이티에프를 투자하신 분만, 이런 분들도 한 절반 정도 되지만 아마 절반 이상은 미국 시장에서 어, 해외 주가지수 ETF, 이티엔을 갖고 투자하는 분이 아마 조금 더 많을 것이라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미국 증시가 열리는 한은 글로벌 ETF 티비에서는 시황 분석 방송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고 고향길 편안히 다녀오십시오. 감사합니다.